Commitment of Traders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CTA들이 매도 포지션을 왕창 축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technically 보면 지금 오히려 long 쪽으로 bias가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CTA들이 녹색이거든요. 연두색. 근데 밑에서 보시면 지난주에 위로 확 올라갔는데 이게 개수가 적지 않아요. 예, 85,000개예요. 85,000 계약이면은 거의 25조 원 수준이에요. 예, 20조 넘을 거예요. 한 계약이 20만 불, 22만 불 정도 되니까 곱하기 하면은 그래서 적지 않은 물량이 롱으로 숏이 숏이 적어졌다 라고 보셔야 돼요. 42만 6천 계약 숏이고 롱이 17만 6천 계약이어서 네트로 보시면은 이 정도인데 롱 숏 빼면은, 예, 스프레드는 롱 숏 같이 된 거니까 얘 뺀 거죠. 이거 두 개 빼고 보면은 한 25만 개. 근데 이게 전주 대비해서는 많이 줄어든 거예요. 이렇게 위로 계속 이렇게 줄어들고 얘가 롱으로 뒤집히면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좀 생기겠죠. 근데 이제 CTA는 항상 보실 때 technically 매매를 하고 있다, 시그널로 이렇게 보셔야 돼요. 뭔가 뭐 어떻게 생각하면 얘네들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뒤집혀서 이렇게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확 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항상 고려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확 뒤집힐 때는 결국 이거 누가 받아주나 하면 결국은 이런 빨간색 딜러가 받아주고 있죠. 딜러라 하면 은행이나 증권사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위로 확 올릴 때 누가 받아줬어요? 딜러들이 받아줬죠. 빨간색 딜러가 받아줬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주고받고는 얘네 둘이 하는구나, 이런 거를 눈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 기관 투자가들이 어떻게 섞여 있고 걔네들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구나. 그리고 CTA들은 계속 말씀드리면 technically 룰 정해서 매매한다. trend following이 제일 많고 모멘텀이 제일 많다 라는 거를 가정해 놓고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롱 쪽으로 지금 뒤집히고 있는 애들이 CTA. 그 다음에 개인 포지션. 개인 포지션들이 이 부분, non-reportable 부분들이 롱으로 뒤집혔죠. 그죠? 그리고 asset manager들은 뭐 그냥 똔똔이나 마찬가지죠. 별로 큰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S&P 선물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주식 쪽에서 민감하게 반응이 되는 이제 기초 자산이고 가장 이제 뭐 헤지도 제일 많이 되고 이런 부분, 거래량도 제일 많고 이런 부분이니까 제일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 쪽도 보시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CTA랑 이제 딜러들이 둘이 포지션을 주고받았어요. 그래서 CTA들은 오히려 옵션을 매도하는 쪽으로 증가를 시켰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반대 포지션으로 딜러들이 롱을 갔어요. 그래서 CTA들은 매도를 쳤다. 매도를 쳤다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 변동성이 떨어지는 쪽으로 베팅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S&P 옵션에서도 보시면은 매도 친 거 보시면 8,600계약 정도 매도가 계속 되고 있죠. 네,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전주 대비로 미결제 약정들을 보시면 22,000개가 늘었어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잠깐 나왔는데 전주 대비 미결제 약정이 26만 개가 늘었어요. 엄청나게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포지션 자체로 봐서는 생각보다 26만 개 있는 거 저 별로 본 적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결제 약정이 물론 9월물 때문에 스프레드나 이런 것들 거래가 이게 화요일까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발표된 거라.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화요일 날 발표되는 걸로 해서 이제 다음 주 거 만들어질 때 이게 어떻게 변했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결제 약정이 다시 이제 스프레드 때문에 이제 9월물, 12월물로 롤 되면서 포지션들이 정리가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면서 이제 미결제 약정이 줄어들고 그러면 뭐 큰 트렌드는 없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미결제 약정들이 늘어나면 트렌드는 현재가 움직이고 있는 트렌드를 따라가는 쪽으로 베팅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 나스닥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반대였죠. 그래서 이제 에셋 매니저들이 오히려 숏을 늘렸어요. 네, 숏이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롱을 줄인 거죠. 지금 여기서는 롱을 줄였고, 그리고 오히려 개인들 쪽이 매수를 좀 늘렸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CTA들은, 그리고 CTA들 같은 경우는 옵션에서는 위로 매수를 했어요. 여기서는. 그리고 그거에 대해 반대 포지션은 또 딜러들이었고요. 그래서 옵션 쪽에서는 이제 나스닥 옵션에 대해서는 이제 한 1800계약 정도 CTA들은 매수를 했고, 그거 딜러들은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랑 이제 뒤에 거랑 두 개를 섞으면 오히려 더 이해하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S&P 옵션 같은 경우는 제가 CTA들이 매도하는 쪽으로 베팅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이 미결제 약정 부분에 있어서는 CTA 쪽에서 생각하고 있는 포지션을 제가 여기다 그리는 경향이 제일 많아요. 내가 CTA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쪽으로. 왜냐하면 나머지는 헤지니까. 그래서 방향성 베팅은 CTA 쪽이니까. 그래서 그 그림을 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솔직히 FOMC인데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그렇게 급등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별로 급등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옵션도 이런 매도 쪽으로 조금 치우쳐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에서 보셨듯이 S&P 옵션 같은 경우는 옵션 미계약 보시면 레버리지 펀드가 8,000계약 숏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숏 쪽으로 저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위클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위아래가 있는데 4450조 매도가 많고요. 그죠? 미결제약정이 많죠, 지금. 그리고 이번 주 만기 거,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이쪽 왼쪽은 12월물 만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만기가 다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12월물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번 주 같은 경우 4450을 이 미결제약정이 많고 4350은 콜하고 풋이 두 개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요 앞에 쪽 거를 더 샀을 가능성이 더 많아요. 요걸 매도했다면 여기를 샀겠죠. 그리고 여기를 매도했다면 한 4630 정도를 매수해서 커버를 하고, 그러면은 여기 사이 정도 굉장히 타이트한 박스를 예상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이제 나스닥에서 되게 재밌었던 게, 물론 미결제약정 수가 많진 않지만 이거 두 개가 499계약으로 똑같아요. 예. 15,900, 15,700짜리가 행사 가격이 미결제약정이 499, 499 똑같아요. 이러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거래량이 별로 없는데 500계약, 499계약씩 누가 때린 거죠, 지금. Buy and sell을 했겠죠. 그래서 이것도 결국 디지털 베팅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15,900 매도하고 15,700 매수해서 결국은 15,900 이하에서 끝나면 수익이 나는, 계속 디지털 베팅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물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계약수를 조금 적었어요. 다음 주에 어떻게 되나 보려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의외로 항상 보시면은 이쪽도 보시면은 의외로 콜 쪽보단 풋 쪽이 더 항상 많잖아요. 이렇게 미결제약 정도 보면 46만 7천 계약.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나스닥 옵션 같은 경우는 풋 쪽 3만 5천 계약, 콜 쪽 3만 2천 계약. 계약수도 비슷하죠. 그러니까 풋은 여기 가까이에 있는 계약수가 이렇게 조금밖에 없으니까 이 뒤에 있는 엄청 낮은 쪽을 갖다가 엄청 많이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완전 진짜 보험으로. 그리고 여기는 가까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upside 쪽이 많다는 게 되게 이번에 되게 이제 좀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2월물들은 이 upside 있는 부분들이 언제 줄어들지 아니면 이게 이제 진짜로 다시 반등을 해서 상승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erm structure, 변동성 term structure 같은 경우 보시면은 지난주 대비해서 다 내렸어요. 여기쯤에서 이 밑으로 12.5 밑으로 내려왔죠. 지금 거의 한 13 밑이죠. 완전히 쭉쭉쭉 내려온 상태. 그 다음에 나스닥 선물도 선물 옵션에 이제 implied volatility도 여기서 19%에서 18% 언더로 내려와 버렸어요. From month가 12월물이. 그래서 실제로 FOMC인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내재 변동성들이 다 떨어진 상태다. 그러니까 이번 FOMC에서 별 볼 일 없다 라고 시장은 생각하고 있다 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테크니컬로 가기 전에 잠깐 한번 댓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격암유롱님, 딜러랑 CTA 어느 쪽을 더 중요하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저는 CTA 쪽을 더 중요하게 봐요. 왜냐하면 딜러들은 대체적으로 헤지해요. 반대쪽 헤지를 많이 해요. 근데 딜러에서 제일 주의해 봐야 될 건 남들이 별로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딜러 포지션 변할 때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딜러 포지션이 크게 변하면은 다른 쪽에서는 조금 조금씩 변했는데 딜러 쪽에서 크게 변했다라고 했을 때 CTA가 아니라 진짜 헤지펀드 같은 reportable들에서 변했을 포지션들이 있으면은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방향으로 주식을 밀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비교는 해봐야 되겠지만 평상시 움직일 때는 그냥 CTA 쪽을 더 포커스해서 보시는 게 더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 존모님, 네, 지금 저 보고서는 9월물, 12월물 전부 다 포함한 걸로 제가 체크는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주 금요일자에 나오는 리포트가 나오는 거가 들어와야 실질적으로 저게 어느 정도 정리가 이제 9월물 만기되고 털리고 뭐 롤오버 되고 하는 부분들이 다 해결이 돼서 합쳐진 게 보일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다음 주 리포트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만기를 지난 다음에 포지션들을 어떻게 바꿨는지가 이제 눈에 좀 이제 보고 싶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테크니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크니컬도 아주 특이합니다. 거의 안 움직였죠. 예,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서 끝냈는데 테크니컬은 별로 안 좋아요. 예, 테크니컬은 굉장히 안 좋다. 왜? 15일선이 다시 뚫리고 음봉이 엄청 길었다. 그 다음에 위에도 고점 때려 맞으면서 내려왔다. 거기다가 또 피보나치에 또 걸렸다. 피보나치를 받고 올렸으면 좀 더 상승해줘야 되는데 또 피보나치에다 계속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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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가고 싶어하는 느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변동성이 안 올라오고 있어서 결국은 추세는 너무나 이렇게 뭐 예를 들어 여기서 리버스로 전환되면서 폭락할 거야 라고 예상하기가 생각보단 쉽지는 않아 보인다 라고 보입니다. 그래도 이제 VIX 선물 같은 경우는 올랐어요. VIX 선물은 누군가 베팅을 했겠죠. FOMC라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VIX 옵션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VIX 선물이 올랐다는 거 눈에 가장 많이 띕니다. 그리고 레인지 보시면은 계속 이 레인지에서 아래쪽에 붙어있죠. 이 주황색 그 VIX, 그러니까 1D 같은 경우도 아래쪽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VolQ 같은 경우도 위쪽에서 이렇게 있는데 레인지에서 계속 이제 위에 레인지에 여기 레인지 안에서 계속 이제 낮은 레벨에서 계속 있는 거죠. 위아래로 못 올라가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거는 이거 realized volatility. Realized volatility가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실제로는 위아래로 별로 안 움직였지만 주간으로 보시면은 일봉으로 보면 움직여서 realized volatility 5일짜리는 14.77이에요. 네, 그래서 8%대 10% 언더에 있다가 위로 올라왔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시기에는 변동성 매매를 했다면 델타 중립 맞추면서 옵션 매수하고 헤지를 했다면 수익이 났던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크니컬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하락했기 때문에 연결선을 노란색 선을 지난주에는 이렇게 밑으로 그려져 있었는데 이렇게 밑으로. 근데 지금 지난주에 어떻게 그려져 있었냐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었어요. 지난주에는 이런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이제 이걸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그렸어요. 예, 위로 올려서 그린 이유는 이거를 결국 때려 맞고 내려온 거가 한 번, 두 번째 또 때려 맞고 내려왔으니까 이거 두 개는 이제 적정하다라고 보고 하나, 둘, 셋, 네 개 연결해서 위로 쫙 거은 거죠, 이제. 그래서 노란색 바꿔서 그렸다. 그래서 이거를 뚫고 확실하게 올라가는 거 못 보여주면은 추세 장담하기 어려워 보인다. 제가 이제 상승 추세라고 원래는 적었었다가 지금 이번 주에는 상승 추세 약화라고 바꿨어요. 그 이유가 이거 맞고 또 떨어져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5일선이 상승은 하고 있는데 현재 종가가 15일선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약화로 전환하면서 매수를 aggressive하게 계속 add add add해서 매수하는 부분을 조금 꼬리를 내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실제로 15일 아래에서 끝났기 때문에 반등 실패하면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기간 조정 거치거나 여기서 더 내려갈 가능성도 없잖아 보인다. 그 다음에 여기 MACD 같은 경우도 여기서 divergence가 밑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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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화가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 여기 상승을 쳐서 위로 올라가 주면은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뚫고 올라가서 여기쯤 이렇게 올라가줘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이 못 올라가지고서 조금씩 조금씩 약화되는 모습들, 물론 뭐 여기서 이렇게 약화되고 있다가도 밑으로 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이 기간을 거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상승 쪽에 포커스를 하신다면. 근데 지금 현재 상태 내에서는 조금 애매하다. 그리고 1번, 2번 중에는 저는 계속 2번 쪽에다가 좀 힘을 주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를 맞고 반등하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약간 희망사항이긴 하죠. 약간은 저도 이제 어떻게 개인 포지션 하다 보니까 약간은 bullish한 쪽이 훨씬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간은 technically 보면 일단 bearish한 쪽으로 많이 바뀌어 bullish한 게 약해지고 있다라는 쪽이지만, 그래도 여기 반등하면서 올라가 주면은 위로 뚫고 올라가지고 여기 반등해서 올라가면은 technically는 되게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그 CTA들이 계속적으로 매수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에서 반등치고 올라가면 CTA들은 아마도 더 늘어날 거고, 여기서 고점을 베끼면 CTA들은 더 늘어날 거예요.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 차트로 보시면은 15분짜리 차트로 똑같은 선들 그려져 있는 거고요. 1번, 2번 있는 거 앞에서 그렸던 거 그대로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렇게 매수했던 게 있었는데 여기서 매수했던 거죠. 여기서 매수했던 거였는데 그냥 위아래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뭐 좀 플러스였는데 그냥 내려왔죠, 다시. 그래서 이제 거의 뭐 지금 15,202니까 약간 마이너스인 상태 그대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이것저것 계산하기 싫어서 여기 standard deviation 있는 칸에서 이제 1 시그마, 2 시그마 이런 레벨에다가 선긋기에서 겹치는 레벨들을 그냥 갖다가 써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one day 2 시그마 정도 하루에 움직일 수 있는 변화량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98% 신뢰 구간이니까 2 시그마면은, 예, 그래서 그냥 이것까지 뚫리는 상황, 하루에 움직이는 상황으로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그냥 이제 추가로 한 번 정도 더 매수를 해보고, 아, 95죠. 그래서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 로스 컷 그냥 해버린다. 왜냐하면 14,800이면은 한 여기 정도 되거든요. 14,800 여기 선 정도. 녹색, 제가 레인지는 적어놓은 건 요렇게 그렇지만 이걸 깨졌는데 여기서 더 빠져서 노란색까지 깨진다. 그럼 노란색이 어딘가 하면 이 선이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근 선. 이 노란색까지 깨지고 내려가면 일단은 technically 무너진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이게 밑으로 뚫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로스 컷하고 끝낸다는 거고, 저의 원래의 지금 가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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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힌 다음에 위를 뚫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가정인데, 왜냐하면 일단은 기업 실적들이 나쁘지가 않고 미국 말고 빼서 돈이 갈 곳이 별로 없어 보인다라는 두 가지 때문에 약간은 포지티브하게 차트를 보고 있는 거고요. 저는. 예. 그러니까 펀더멘탈이랑 섞어서 본 거죠, 지금. 그래서 자꾸 밑에 맞고 쳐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은 쪽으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의 view가 어느 정도는 들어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도 그런 식으로 해서 밑에서 한 번 정도는 더 사보고 그것까지 뚫리고 나면은 그냥 로스 컷 한다. 그리고 오히려 올라가서 이거 노랑선을 뚫고 올라가는 상태가 되면은 추가 매수 정도도 고려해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각수렴 후 하락일지 상승일지. 네, 저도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으로 제일 관전 포인트입니다. 딱 타이밍도 FOMC죠. 이제 한 주, 두 주 남았어요. 그래서 이 두 주, 요 사각형 그려놓은 거 이제 두 주 남았으니까 결론 나겠죠, 뭐. 그래서 그 결론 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연말 장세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화란님 말씀대로 차트는 진짜 중요한 날에 수렴을 시켜놔요. 대단한 것 같아요. 차트를 무시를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단기 트레이딩을 하려면.